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뒷부분만 좀 읽었는데요. 어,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계속 예, 삼손이 등장을 하고, 오늘 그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계속 연결해서 삼손이 계속 등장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 지도를 지중해 연안으로 보면 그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 나눈 땅 가운데 맨 밑에 쪽에 유다가 있고 유다 위에 이렇게 단 지파가 있어요. 이 삼손이 단 지파 사람이고, 근데 블레셋이 유다하고 단 사이에 해안가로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블레셋 연안에 부딪혀 있는 이 지파가 유다하고 이 단 지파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단에서 남쪽으로 조금만 내려오면 이 블레셋이 점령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땅들입니다. 그래서 소라 땅 출신인데 소라에서 조금 내려오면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여기 딤나가 블레셋 통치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아스글론, 아스돈, 뭐 에글론 이런 다 가사, 이게 다 이제 블레셋 도시로 나타나는데, 이 딤나 여인이 이 삼손의 아내였었잖아요. 그러니까 딤나에서 소라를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십사 장 마지막에 결혼 때문에 이 혼인잔치 때문에 딤나로 내려갔다가 거기서 수수께끼 사건으로 인해서 어, 이 겉옷과 속옷 이 옷을 줘야 되는데 이 삼손이 자기를 속인 거에 이 화가 나서 분노해서 아스글론이라는 도시 가서 거기에서 블레셋 사람 삼십 명을 죽이고 옷을 가져와서 그것을 이제 넘겨줬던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십오 장 오늘 일 절부터 잠깐 보면 금방 말씀드린 게 십오, 십사 장 십구 절에 아스글론 내려가서 사람 삼십 명 쳐 죽이고 노약해서 심히 노해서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다. 그의 아버지 집이면 이제 소라가 되겠죠. 단 땅으로. 그랬다가 거기 보시게 되면 십오 절 보면, 십오 장 일 절 보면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아내를 찾아가는 일이, 결혼했으니까 아내였겠죠. 아내를 찾아갔는데 장인을 만나니까 장인이 일 절, 십오 장 일 절 네 번째 줄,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내가 없어졌어요. 아내를 자기 친구한테 줘버린 거예요. 삼손이 친구에게. 그 뒤에 이 절 보니까 그 아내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아름답지 아니야. 아니하냐. 그러니까 여동생을 너 아내로 대신 데려가라. 이건 마치 뭐 야곱이 그, 어, 라헬과 레아 사건 비슷한 이런 장면이 벌어져 있죠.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 너무 열받은 거예요. 지금 또 삼손이. 그래서 나온 게 삼 절 가면, 사 절 가면 삼손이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꼬리와 꼬리를 묶었다. 이거는, 어, 그냥 상상해 보세요. 이게 가능할까?
성경에 가능하지 않을 것 같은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따지면 뭐 성경에 가능하지 않을 만한 이야기 너무 많아요. 뭐 홍수 사건이면 뭐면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어쨌든 예, 뭐 백오십 상이 되겠죠. 꼭 묶었으니까 회를 붙였다. 우리가 이 횃불 할 때 회입니다. 그러니까 뭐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으나 그 꼬리에 불이 붙었으니 막 뛰어다니는데 이, 이것들이 어딜 뛰어다니겠습니까? 거기 나와 있는 이 장면은 오 절 보면 곡식단을 모아놓은 것, 아직 베, 베지 않은 듯 곡식, 포도원, 감람나무. 그러니까 이 추수 때가 되었었던 때 같은데 이때 이 불 붙은 이 짐승이 뭐 백오십 이 불덩어리가 막 정, 뭐 곳곳을 뛰어다니는 것, 완전히 다 불바다를 만들어 버렸죠. 이 이유는 뭐죠? 이, 이 삼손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이 항상 이 분노를 일으켜요. 그래서 이 분노하게 되면 그때 이 삼손이 이 블레셋과 이 항상 이 갈등과 전쟁과 싸움으로 블레셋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오늘 아까 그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난리가 났겠죠. 갑자기 곡식 추수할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 아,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아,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여기 이유가 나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이, 그 여기에 이제 딤나 지역이겠죠. 여기가 완전히 또 난리가 난 거죠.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그 여인과 아버지를 불살라 버렸다. 죽인 거예요. 너희 때문에 이 일이 벌어졌다고 죽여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 삼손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신의 장인과 아내가 불타 죽어버리는 이런 일들, 보복과 보복이 막 그냥 계속해서 벌어지는 일들. 삼손이 어떤 일을 벌어지, 벌이느냐? 이때 또 이제 칠 절부터 삼손이 이르되 어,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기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는 장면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여기 이 여기 보면 팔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쳐서 크게 어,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바위 틈에 머물렀다. 요 장면부터 이제 또, 또 다른 전쟁이 벌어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 일이 있고 나서 구 절에 보면 삼손이 레히에 머물러 있다고 그래요. 레히에 진을 치고 있는데 그 장면에 유다 사람들이 삼천 명이 모여요. 어, 여기에서 삼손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 삼손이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장면 되니까 여기 뒤에 보면 이 나귀 턱뼈로 천 명을 죽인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와 있고 블레셋 사람들이 적은 것 같은데 이 싸움은 정작 유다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모이긴 모였으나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어려운 일을 만들어서, 안 그래도 지금은 어떤 상황이죠? 유다가 피지배자예요. 피지배자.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일을 크게 만들어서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구나, 만들었구나라고는 이러한 비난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장면에서 지금 뒤엔 다 안 읽겠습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말하잖아요. 이러이러해서 이런 상황이 됐다라고 설명을 하니까 나를 묶어서, 묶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니까 나를 그러면 어, 그 블레셋 사람 넘겨줘라라고 이야기한 장면. 그래서 십이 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이게 보니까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도와주러 온 게 아니라 삼손을 붙잡아서 블레셋에 넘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같은 민족인데 너희가 나를 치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어, 이 유다 민족의 어떤 그 이 당시 그 당시라고 볼 수도 있겠고 성향을 볼 수 있습니다. 막 배신과 배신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모습. 그래서 어쨌든 오늘 중요한 건 뒤로 가서 중요한 게 있으니까 삼손이 그래서 결박돼서 블레셋에 넘겨주었는데 어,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삼손이 일할 때마다 나타나는 이 단어가 있어요. 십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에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께서 이 사사인 삼손을 사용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그 뒤에 있는 내용은 우리가 좀 요약해서 보면 나귀의 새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을 죽였다. 이게 천 명을 가능할까 싶을 정도로, 그런데 이 기적을 하나님께서 베풀어서 이 블레셋 군대를, 사람들을 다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그 턱뼈로 다 한 더미 두 더미 해서 사람 천 명을 죽인 이후에 그곳의 이름을 라맛 레히라고 얘기했죠. 턱뼈의 산이다라는 이름으로 그 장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싸운 장면을 거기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그러고 나서 십팔 절에 천 명을 죽였으니까 어떻겠습니까? 완전히 지쳐서 분명히 이 싸움에서 이기게 하셨으나 이제 십팔 절 세 번째 줄, 내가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이건 뭐죠? 이제 더 이상은 못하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그랬을 때 벌어진 이 일이 뭐냐면 우묵한 곳에서, 아마 웅덩이 같은 곳에서 샘물이 터져나왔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엔학고레라고 지금 등장을 하죠. 다 죽어갈 때 갈증으로 정말 죽겠다, 목마름으로 죽겠다 할 때 기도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샘물을 터뜨려 주신 사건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엔학고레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엔은 이 우물이라는 뜻이고 학고레는 샘물이라는 뜻이고 학고레는 부르짖다 이런 거예요. 부르짖은 자에게 주신 샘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엔 하코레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볼 게, 하나님께서 등장할 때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등장하는, 아브라함 때도 그렇잖아요. 하나님 약속한 가나안 땅을 주셨을 때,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 하나님이 나타나죠. 그래서 어, 내가 내 조사, 어, 내 자손들을 어, 이 땅 가운데 축복하겠다는 약속을 했을 때 제단을 쌓는 장면이 나오고, 또 야곱이 또 하나님 만났을 때, 하나님 나타났을 때 베델을 또 제단으로 쌓는 게 나오고, 오늘 이 삼손도 하나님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샘물 허락하셨을 때 엔학고레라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듯 그 이름을 짓는 장면이 나타나고, 사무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을 때 에벤에셀이라는 또 이름이 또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자에게 함께 하시는 사건이 오늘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좀 흠이 많은 삼손으로 등장을 하는데 그의 성정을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에 봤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 땅에 그렇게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했잖아요. 이 부족한 사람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오늘 이 장면에서 또 하나님께서 그의 분노를 사용하세요. 뒤에 또 십육 장 하면 또 비슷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그런 사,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는데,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저는 이 목마름 속에 하나님을 부르짖는 이 모습, 목마름과 이 엔학고레를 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이루었는데 승리 끝에 이 허무한 것 같은 이런 상황들 이 경험하는 어, 엘리야의 모습을 볼 때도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큰 승리를 경험했는데 갑자기 주저앉는 듯한 이런 모습이 있어요. 그냥 나를 그냥 데려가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 오늘 여기서도 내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의 손에서 목말라 죽겠습니다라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 같은데 이 주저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분인데, 이 성경에 보시게 되면 자비를 베풀 때 어떤 장면으로 나타나냐면 어, 이 목마름을 채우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이 많이 나와요. 한 군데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사야서 사십구 장 말씀 한번 볼게요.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건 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정말 어, 망한 자리에서 회복시킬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말들인 것 같은데 사십구 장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이가 그들을 이끌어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을 긍휼히 여기셨고 오늘 삼손을 긍휼히 여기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실 때 목마름과 상함의 자리에 있을 때 반드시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샘물의 근원으로 상함을 고쳐주시는 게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삼손에게 이 물은 생명이잖아요. 엔학고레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생명 되신 것을 보여주는 사건을 우리가 분명히 본 것이고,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시내 광야에서 우리가 반석에서 물이 나온 사건들을 우리가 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이 신약에 가게 되면 요한복음 칠 장 보시게 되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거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나를 믿는 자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신약으로 연결시키면 주님을 믿을 때 우리가 정말 목마름으로 죽, 죽음의 자리에 있는 것 같고 아무 생명 없는 것 같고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 사는 게 정말 맞나? 너무 억울한 일만 당하고 손해만 보는 거 아닌가? 정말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야 그냥 믿음 없이 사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즈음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엔학고레의 은혜를 분명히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에게 생수의 강을 그 배에서 넘쳐나게 흘러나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 뒤에 이 생수의 강이 뭐라고요? 성령을 가르켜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흘러 넘쳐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나온 것도 그래요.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갑자기 삼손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했다는 것은 성령이 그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이 삼손을 사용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성령이 임한 것은 생명을 경험하는 것이죠. 생명의 능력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성령의 은사를 간절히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친히 주님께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주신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받고 그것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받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모습으로 세워져 가야 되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우리는 생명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모양이 어떤 모양일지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의지하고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